자, 골든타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dating 얘기도 많이 하시고, 네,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일본의 데이트 앱 관련된 사건들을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조사를 해보니 최근 들어서 이제 데이트 앱 사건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어요. 이제 한 해 동안 발생된 데이트 앱 사건이 3784건, 작년 그 전 해에 비해서 2000건 정도가 늘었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지나갈 수는 없잖아요. 지금 화제 자체가 여러분들이 데이트 앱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남자 피해자분들은 대부분 금품 갈취예요. 여성분들이 로맨스캠으로 혹은 실제 만남을 가져서 술집에 데리고 간 다음에 만취할 때까지 술을 먹여서 과다한 비용을 청구하는 거죠. 막 700만원, 600만원. 실제로 한국에서도 제가 이런 사례는 들었습니다. 뭐 룸을 갔다는 친구가 있는데 돈 뽑아 오겠다고 해서 갔는데 술을 한 몇 잔 먹었는데 의식이 없대요. 일어나니까 돈은 다 빠져나갔고 자기는 혼자 그냥 밖에 버려져 있대. 그런 상황에 놓인 친구가 얘기를 해준 게 기억이 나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금품을 갈취하는 그런 식의 데이트앱 사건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사망 관련된 사건이 있는지 확인을 또 해봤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한 건 있었습니다. 가나가와 현에 있는 자마시. 이게 도쿄에서 멀진 않아요. 도쿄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 제가 좋아하는 요코하마에서도 그렇게 뭐 1시간 정도 안 걸리는 거리로 갈 수 있는 곳인데, 이곳에서 9명이 무려 살해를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토막 살인 사건이죠. 이 친구가 어떻게 살인을 저질렀냐면, 막 자살하거나 조금 이렇게 뭐 심적으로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SNS 이런 뭐 그런 걸로 접근을 해요. 그래서 뭐 위로해주겠다, 뭐 도와주겠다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을 불러요. 10대 여성분들 피해자가 무려 5분이고 20대, 10대 포함해서 총 9분이 살해를 당했습니다. 어떻게 했겠어요? 성폭행을 하고 뭐 약으로 이제 뭐 의식을 없게 하겠죠. 그리고 토막을 낸 겁니다. 그리고 그 시체들은 머리 막 따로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냉장고에 보관을 했어요. 뭐 집을 싫어하고 가출 소년이나 그런 분들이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찾는 것도 힘들고 행방도 좀 이렇게 확인하기가 힘들었는데, 미우라 미즈키라는 여성이 실종이 됐거든요. 이분도 똑같이 그 사람한테 피해를 당한 거죠. 그 사람의 남자친구가 이제 그 여자의 행방을 찾기 위해서 그 범인과 마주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남성도 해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남자 희생자가 나온 겁니다. 여기서 꼬리가 길면 밟히죠. 근데 이 친구가 성폭행만 한 게 아니라 금품도 같이 갈취를 했습니다. 이 얼굴을 보면은 여기 사진 나오죠. 딱 범상치 않죠. 이 면상이. 한 명이 이제 또 이 사람을 만나려고 여자가 이제 잠입수사 비슷하게 이렇게 잠입을 하는 과정에서 용의자의 집 주소를 알아내고 이렇게 경찰들하고 습격해서 잡아내게 됩니다. 이거는 사실 피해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정황이 조금씩 나왔을 거예요. 한두 건에 그치고 끝났다면은 뭐 안 잡혔을 수도 있었지만 계속 이렇게 살인을 이어가다 보니까 결국 어느 정도 이제 증거가 나오게 되고 SNS를 통해서 자살하고 싶은 사람들을 모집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거를 수면 위로 올라오니까 경찰들하고 수사가 들어가서 잡히게 되는 거죠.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사형 집행이 얼마 전에 됐어요. 2025년 6월 27일에 사형이 됐습니다. 한 이제 3개월 조금 안 됐네요. 두 달 조금 넘었는데 얼마 전에 죽었습니다. 사형으로. 이렇게 SNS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남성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여성분들을 성폭행, 금품 갈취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살인으로 이어지거나 그냥 풀어줄 리는 없잖아요. 그렇게 돼서 이렇게 생기는 일이고, 여성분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에는 대부분 실제로 만나서 이제 돈을 갈취하는 그런 형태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는 특별히 SNS로 남자가 희생이 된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이제 세준 씨가 데이트 앱 관련해서 만약에 사망을 했다면 범인 입장에서도 얻는 게 있어야 되는데 딱히 없는 게 없죠. 그래서 제가 가능성을 아예 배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쪽을 확인하기에는 일은 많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잘 없죠. 뭐 팀을 꾸릴 수도 없고, 제가 이렇게까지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좀 데이트 관련 사건이 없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명확한 것 같아요. 금품을 원하는 사람, 아니면 뭐 성폭행 이런 쪽으로, 여성분들 대상은 성폭행, 남성분들은 대부분 금품 갈취 이쪽으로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세준 씨가 완전히 아닐 수도 있죠. 또 1%의 확률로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누군 또라이 같은 놈한테 걸려가지고. 여기에 무기중심을 두고 확인하기에는 여력이 제가 충분하지가 않다. 그래서 이 데이트에 관련돼서 뭐 진짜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뭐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한테 확인을 원하시면은 저는 데이트앱 관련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이제 한번 확인하는 걸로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데이트앱 범죄가 굉장히 기승을 부린다고 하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일본에 가서 뭔가 일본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다, 혹은 여성분들이 뭐 일본에 아는 남자를 이런 앱이나 메신저로 알고 있어서 여행 가는 김에 만나고 싶다, 이런 거는 아까 비추천 정도가 아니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불확실한 거예요. 첫 만남 자체가 애초에 이제 실제로 만나서 친해졌다가 뭐 인스타를 받아오든지 뭐 연락처를 받아오든지, 그래서 이제 뒤에 메신저로 이어지거나, 이게 정상적인 패턴이죠. 근데 아예 일면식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메신저로 누군가를 알아간다는 건 상당히 리스크가 큰 일이니까 여러분들도 일단 안전에 주의해야 되잖아요. 한국이 아니라 해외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제가 일본에도 아는 친구가 좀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몇 명 있어요. 가서 이제 만나고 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메신저로 알았던 사람들은 없어요. 다 실제로 제가 직접 만나서 이래 좀 알게 된 사람들이지, 메신저를 통해서 누군가를 알아가겠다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점 이제 어느 정도 수색을 어떻게 할지는 세준 씨 관련해서는 좀 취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데이트앱 관련된 사건들은 실제로 이제 뭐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직접적으로 참여해서 뭔가 확인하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고, 저는 사건과 사고에 중심을 두고 있는데, 사건 같은 경우에는 뺑소니 이제 확인을 할 부분이고, 이제 사고 같은 경우에는 실족에 의한 추락사, 뭐 절벽에서 떨어지는, 아니면 좀 가파른 곳에서 떨어지든, 숙박업소 관련된 부분은 사실 이건 좀 조금 아직도 생각 중이거든요. 왜냐면은 찾아가서 물어보면 분명히 뭐 아니라고 하겠지. 그럼 뭐 끝나잖아요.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뭐 그냥 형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는 확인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있는 의문을 좀 해소를 하고, 이렇게 어떻게 제가 이제 찾아가고 해결할지는 이렇게 계속 공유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뭐 후원 또 나가고 있죠. 후원하고 회원가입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원 관련된 영상들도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 세준 씨 관련해서 또 정보가 있으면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최근에 이제 뭐 노견 거기서 짐이 발견됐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유튜브 가신 분 있잖아요. 그분이 경찰에 갔을 때 이제 본인이 아니니까, 관계자가 아니니까 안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아마 안 가신 것 같은데 누가 가도 똑같을 겁니다. 숙소하고 똑같아요. 가서 혹시 그 사람 짐 없냐? 너 누구냐? 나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요. 안 알려주겠죠. 가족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 내가 형이 아니고 동생이 아니잖아요. 가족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확인하고 싶으면 그쪽에서는 경찰이랑 다시 오라고 할 수도 있고, 실제로 이거 한국에서도 내가 가는데 이거 누가 짐 맡기고 안 갔어요 하면은 본인 누구냐라고 물어볼 거 아니야. 짐 이거 주인이에요? 주인 맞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그 관련해서 얘기해보라 그랬겠지. 어디서 분실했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황이 안 맞을 거니까 확인한다고 해서 거기서 적극적으로 얘기해 줄 이유가 없고, 만약에 짐을 찾았다면 뭐 경시청이나 얘기를 했겠죠. 거기서 수거해 갖고 뭔가 그에 대한 정보가 자료를 취합해서 알려주든지 할 건데, 세준 씨가 아니라 다른 사람 오래된 짐인데 그냥 그 사람 게 아닐까 해서 그렇게 소문이 났을 수도 있고, 이거는 확인할 방법이 사실 없습니다. 제가 발견을 해야 되지, 누가 발견한 걸 내가 가서 좀 볼게요 한다고 해서 보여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그 유튜버 분이 가서 확인 안 하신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신경 쓰이겠죠. 꼭 봤으면 좋겠죠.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보여주진 않을 거예요. 저라도 안 보여줍니다. 왜냐면 누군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가서 뭐 확인을 해볼 거고, 만약 그게 정말 세준 씨 짐이 발견이 됐다면 경찰에 인계를 했겠죠. 그럼 경찰에서 뭔가 확인을 하고 뭐 이제 가족들한테 돌려준다거나 뭔가 뒤에 액션이, 일본이 좀 아날로그 시스템이라서 이게 오래 걸린다 뿐이지 뭐 진행이 되긴 될 겁니다. 그런 거 좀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 가서 그 짐을 확인해 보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가서 일단 또 이렇게 찾을 거니까 뭐 그런 짐들이 발견됐다는 건 일단 좋은 소식이죠. 세준 씨 물건이든 아니면 그 누군가 다른 사람의 물건이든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니까 가서 한번 12월 18일 예정입니다. 나중에 좋은 소식이 꼭 있었으면 합니다. 자, 다음에 또 뭐 다른 사건들이 있으면 또 알려드리고, 세준 씨 관련해서는 또 일이 생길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